간다.
응. 지옥을 보여주마.
Bind 없지?
지옥을.
없어.
어. 버닐리전 그냥 깔아놓고 평들로 짤짤이 넣어야겠다. 오니? 이놈의 자식이.
아, 이게 낫는다고? 바인드 10초 남았어.
오케이.
공차가 다시 왔다.
홍샷.
공차.
하이담. 둠칫 둠칫
공차.
얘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야, bind.
김댕구.
걸어.
둠칫 둠칫 도도 둠칫.
김댕구.
몸통 박치기.
데미안의 몸통 박치기 효과는 굉장했다. 칼 저기 꽂혔네.
오케이. 낙인 제때 풀었고.
아 근데 지금 보스 가기에는 너무 좀 더 약간 spec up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 내가 있잖아, 내가.
믿음직스러워.
내 카데나가 있잖아.
아니, 믿음직스러운 게 아니라 멍청한 거겠지.
누구야? 누가 그랬어?
<laughs> 너 위점하다 죽은? 아까 위점하다 수한테 죽었잖아. <laughs>
나?
위,
아니야, 그거 위점이 문제가 아니라 이 생초로 그걸 못 씹어.
오니?
그 밀경 못 씹어서 그래.
어디 갔누?
여기 있다.
아 진짜 일리움 누가 좀 매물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 바로 살 텐데.
아, 세 개다. 안 돼, 사라졌어.
Oh no.
종서 bind 얼마나 남았?
바인드 초.
아.
10초?
아이고, 5초.
5초? 그거 풀어.
음.
Bind.
잠깐만, 하기 전에. 아, 이런. 늦었다. 걸려, 걸려, 걸려.
알아.
반가 반가 햄토리.
김맹구.
뭐야? 뭐지? 아 진짜 이거 밀격 판정.
오케이, 낙인 풀었고.
왜 그래?
아. 아 틀렸다. 망했어. 나 죽는 거야.
잘 가요.
죽는 거야. 어?
오니? 야, 저걸 왜 어떻게 살아?
<laughs> 살았어?
어떻게 살았노?
아, 저였어.
부사요.
저마였어.
칼 구석에 꽃. 어?
이게 갓나딩입니까?
어? 프레이 왜 켰어? 뭐야?
아직 bind 50초 남았는데? 아이고. 아. <coughs>
<laughs> 심장 쫄려.
뭐야? 뭐야?
씨.
아직도 있었어. 아 이거 풀어야 되는데.
칼 구석에 꽂아.
아.
네. 일로 오세요.
아, 낙인사.
아 네.
야, 존서가 너라도 풀어라.
아.
근데 풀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오니?
아.
<laughs> 오니? 어떻게 풀었노?
무빙 반이야?
열심히 코강이라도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와, 나 이거 어떻게 살았냐? 나도 개고수인데?
아니.
안돼.
아 나이스.
옹창님한테
네?
너 옹차님한테 다음번에 할 때 보장 받아야겠다.
네. 보조 받으세요.
나 bind 걸었어.
야, 거길 어떻게 가?
오지 마, 그냥.
뜨아!
아 야 맞다. 너 텔포 직업도 아니면 그걸.
자, 어디 보자.
아 솔직히 텔포 직업 아니면 거의 그건 엄살이다.
맞아.
텔포 직업이 못 나가 거기 못 지나간 거지. 더블 점프 직업은 충분히 지나갈 수 있어.
저거 카이저 못 지나가.
아니 왜 못 지나가?
점프거리 너무 짧아서.
어이? 오 살았어.
아,
아 이거 나 풀어야 되는데 이제.
나도 풀어야 되는데? 너 몇이야?
너 먼저 풀어. 나 가.
나도 산대?
너 먼저 풀어. 너 먼저 풀어.
오케이. 칼 꽂혔다. 오케이. 풀었고.
어, 2패 간다.
2패 갔다. 오케이. bind 얼마나 남았어? 중서?
나 55초.
55초?
응.
초반에 그냥 평딜 넣어야겠네.
평딜만 넣어야 돼. 나 일단 낙이 먼저 품.
오케이. 아, 뭐야.
바로 겠죠? <laughs> 아,
야, 나 데미안이 안 보여. 야, 데미안이 안 보이는데?
나 치고, 내가 치고 있, 내가 치고 있.
갓겜.
여기 몸박.
아, 그거, 못 봐!
매지클로.
매지클로. 내가 알던 그 찐따 같은 매지클로가 맞냐?
아,
가슴 웅장해진다.
가슴 웅장해.
매지클로 이제 없잖아.
어,
오씨.
뭐야?
어, 어,
얘들아, 매지클로 이제 없어.
어.
아, 뭐야?
안 돼.
야, 몸박이다.
이건 말도 안 돼.
왕.
어, 나 5개야.
아, 씨. 아니, 나도 5개야.
너는 빨리 풀어. 너 풀어.
아, 이거 지나다가지고 망했다.
아, 야, 아, 나도 6개인데.
아, 얘
칼 꽂았어. 아씨, 나 이거 낙인가 각인데. 나 먼저 품, 나 먼저.
되냐?
됐어.
오케이.
아, 뭐야.
씨발.
아씨. 아, 근데 이거 뭐가 둘 중 하나는 낙인가 될 수밖에 없어.
애송이들.
게임 그지같이 하네.
저 체력 회복한 건가?
어. 아, 이거 낙인 사면 안 되는데.
아이고.
김쟁 그래서 빨리 프리를 spec up 시키던가 은월이랑 위치 바꿔야 돼.
그니까. 빨리 스파 빨리 시켜야 될까?
아,
이 그지 같은 놈 때문에 해야 되겠.
나라도. 아,
아, 얘, 아니, 진짜 존망 게임 이거.
아, 근데 너네 셋이서 못 깨면 그거 좀 해봐. 깰 순 있지?
응, 깰 순 있지. 깰 순 있는데 좀.
알았어. 근데 구체 나야. 빨리 그냥 쳐, 쳐, 쳐.
배고프다.
그게 데미안은 평딜 꽂아놓는 것도 되게 중요해서.
우리가 근데 평딜이 없는데?
셋 다 평딜 꽂아라서 그게 문제라.
우리 중에 평대 제일 깬 거 비숍일걸? 비숍일걸?
아! 뭐야?
아니야, 그래도 프리가 평딜 세지.
프리 평딜 나쁘진 않아. 씨발.
아니 쓰레기킹이네 이거.
근데 쟤는 템이 안 좋잖아.
아니 저걸 아니 얘 축지법 쓰니까 패턴 대처가 안 돼.
장군님 축지법 쓰신다.
언니. <laughs> 사고님
아니 데미안 왜 텔레포트 쓰지?
쪽지
어이없네.
장군님 축지법 쓰신다.
뽑으신다.
아, 렉 걸려.
안돼. 공짜가 또 나갔어. 몰라, 몸파, 유니언.
아이고 부채 자꾸 내가 어그로 끄네.
Oh no.
바인드 40초.
오케이.
아 근데 이게 내가 자꾸 구체라 가지고 지금 극대로 못 보자.
어, 구체 비숍이다 지금.
안돼. 부채야.
나 아니야 혹시?
너다.
구체 비숍이자.
어 나다.
바인드 5초.
반드커런?
안 보여.
저쪽 있어.
걸었어.
아니 적당히 좀 하자 이씨.
내 몫까지 열심히 때려줘.
극한 방이면 한 두 명씩 할 수 있어요. 이거 리얼.
극딜 하나는 상위권인 팔라딘.
앞으로 앞으로
저쪽 있다. 야, 돌진 날라온다. 아니,
피했죠?
순간이동하는 거 보세.
으아 도망.
어.
우와, 도망쳐.
구 피하셨다.
어.
이거 아니.
공 하나 더 나왔다.
이거 난가? 나다. 아야. 딜, 딜.
잘 풀어. 왜 안 풀어?
구체 날라오잖아.
아.
<laughs> 나도 풀고 싶었지.
지금 아이고. 야 이거 레 풀어야
아, failed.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아, 뭐야? 왜 죽어?
행복했어요. 씨발.
낙인 가야. 아이.
따따라따따. 따따라따따따따.
어, 나 낙인 풀어야
따따라따따.
야, 너 생식기 걸렸다.
되는데.
생트트 걸렸다고?
어.
아,
그냥 쳐. 그냥 쳐. 아, 야, 딜 안 박힌다. 아, 구체 다. 구체 누구야? 다. 잡았다.
못 잡았다.
이걸 못 잡았어?
뭐야?
아, 잡았다.
야, 나 결정석 날아간.
아, 너 죽었어?
어.
헐.
헐.